또래보다 운동도 잘하고 키도 쑥쑥 잘 크고 있는 9살 아들, 벌써부터 목소리가 변해 걱정하는 부모님이 있습니다. 이유는 남아 성조숙증입니다. 성조숙증은 여아뿐만 아니라 남아에게도 생기며 의미가 조금 더 심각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남아 성조숙증, 여아와 뭐가 다를까요? 남아든 여아든 성조숙증은 사춘기 호르몬이 너무 일찍 깨어나는 것입니다. 남아 성조숙증의 특징은 첫째, 고환 크기 증가가 가장 첫 신호로 2.5 이상 커지면 사춘기 시작으로 봅니다. 음경, 음모가 발달하고 여드름, 땀 냄새, 굵어지는 목소리, 근육량 증가, 키 성장 급등 등 겉으로는 건강하고 남자답게 자라네 싶지만 너무 빨라서 문제가 됩니다. 초반엔 또래보다 크지만 성장판이 빠르게 닫혀 중학교쯤 되면 성장이 멈춰버립니다. 둘째, 테스토스테론 영향으로 공격성, 충동성, 자극적 반응이 늘고 집중력 저하가 나타나기도 하며 외모 변화로 심리적 불안, 또래보다 빨리 성적 호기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셋째, 여아는 단순히 시계가 빨리 켜진 경우이지만 남아는 뇌종양 같은 내분비계 이상이 원인인 경우가 약 30-40%이므로 조기 발달을 보이면 반드시 MRI 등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치료의 목표는 사춘기 진행 속도를 늦추고 성장판 닫힘을 지연시켜 최종 키를 최대한 확보하는 것입니다. 기본 원리는 여아와 같이 뇌의 호르몬 신호를 잠시 멈추게 하는 주사를 평균 4주에서 12주 간격으로 진행하고 상태를 보며 조절합니다. 생활 습관은 여아랑 비슷하나 남아는 특히 단백질 보충제나 헬스 보조제에 남성 호르몬 유사 물질이 포함된 경우가 있어 조심해야 되며 격렬한 근육 운동 또한 테스토스테론 자극 가능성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여아는 평균 만 10에서 12세, 남아는 11에서 13세쯤 사춘기가 시작되는데 여아는 외형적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남아는 고환이나 음경 크기 변화가 초기엔 겉으로 잘 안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남아의 성조숙증은 드물고 있을 때는 원인 질환이 숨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남아는 오히려 걱정이 덜한 게 아니라 발견이 늦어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전체적으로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여아 쪽에 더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조기 사춘기는 단순한 신체 문제가 아닌 마음의 성장 속도와 몸의 성장 속도가 맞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남아의 성조숙증은 원인 질환이 숨었을 수도 있는 의학적 문제에 더 가깝다는 거 잊지 마세요.